이런 아줌마들은 외로움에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훈장입니다. 오늘은 심한 외로움을 타고 있는 외로운 아줌마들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용한 여자. 성격만 본다면 말 잘하고 화통한 성격을 가진 여자가 남자를 더 원하고 좋아할 것 같지만 제가 봐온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아줌마들은 조용한 성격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만나는 남자에게 욕을 듣고 싫은 소리를 들어도 선생님에게 혼나는 학생처럼 상황 모면을 위해 남자에게 맞춰주는 행동을 보여줍니다. 항상 웃고는 있지만 어딘가 슬픈 표정을 하고 있고 표정을 보고 감정을 맞추기가 어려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혼 경험이 있는 사람이 많았으며 이혼을 하고는 금방 다른 남자를 구하는 재주를 보여줍니다. 금방 구한다고 해서 남편이나 애인이 있을 때 바람 핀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지만 신기하게도 바람은 절대로 피우지 않습니다. 제 영상 중에 모텔 가기 쉬운 여자 특징을 보시면 마음의 상처를 입은 여자 특징이 나오는데 그 특징과 똑같은 부류이며 자신의 옆에서 어떤 목적을 가지든 옆에만 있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진 특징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진한 화장. 진하고 서투른 화장을 했다고 해서 외로움이 많다라는 특징으로 볼 순 없지만 항상 남자가 바뀌고 맨날 남자를 옆에 끼고 다니는 아줌마들을 보면 얼굴은 하얗고 목은 까만 자신의 개성이 드러난 화장법을 가지고 있으며 본인들은 그 화장법이 이쁘다고 생각을 하는지 남자에게 잘 보이려고 꾸준히 그 화장법을 고집합니다. 식당을 가든 술집을 가든 개성이 넘치는 화장을 한 아줌마 옆에는 항상 성격이 세 보이는 아저씨들 무리와 함께 다니며 누가 애인인지 구별이 안 갈 정도로 이 아저씨 저 아저씨에게 오늘 나 외로워 라는 듯한 추파를 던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 노출. 평범한 여자가 노출이 심한 옷을 입으면 자신의 몸이 노출이 될까 조심하게 되고 실수로 노출이 돼도 다른 사람이 쳐다본다면 불쾌한 모습을 보이지만 하지만 외로운 아줌마는 다릅니다. 노출을 일부러 심하게 하고 행동에 조심이란 없습니다. 모르는 사람이 노출한 곳을 노골적으로 쳐다봐도 불쾌한 모습 따위는 보여주지 않고 은근히 더 노출을 하며 유혹을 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특징을 가진 사람들은 노출증이라는 병에 걸려서 다른 이성에게 신체를 보여주고 성적으로 심리적으로 외로움을 해소한다고 합니다. 이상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아줌마들의 특징을 알아보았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에 있는 수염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